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이번에 분석해볼 어, 지역은 울산 남구 매암동 한양 아이클래스. 네, 조금 특이한 위치에 있길래 어, 요즘 울산 시장은 또 어떠한가 한번 살펴보다가, 네, 살펴보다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역은 울산 남구. 자, 이 울산 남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구. 울산에서 가장 주거하는 사람이 많고, 어, 주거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인기가 있고 또 실제로 지가도 높은 지역이 남구죠. 그 남구에 있는 매암동. 자, 행정적인 것은 남구에 속하지만 분석은 동구에 있는 지역을 보고 할 수밖에 없는 아파트. 아, 조금 특이하기 때문에 말, 보여드립니다. 자, 한양 아이클래스 어, 십육 층입니다. 어, 전용 면적 이십 점 이 평, 대지권은 사 점 사 평. 자, 이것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토지 면적이 좁구나, 어, 주차난이 있겠구나, 아파트 주변에, 어, 조경 면적은 별로 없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토지 매각, 어, 그 건물하고 일괄 매각입니다. 어, 사건 접수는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사일에 됐고, 소유자 최 누구누구, 채무자 김 누구누구, 그리고 채권자는 뭐뭐 은행입니다. 그러니까 소유자와 채무자는 다른 사람이다. 소유자의 집을 채무자가 돈을 빌릴 때 담보로 제공했다. 뭐 이렇게 예상하시면 되고, 돈을 빌려준 곳은 은행이다. 대출을 갚지 않아서 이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으니까 결국 이 소유자의 담보물을 처분해서, 어, 채권 만족하겠다. 뭐 이것이 지금 이제 이 현재, 현재의 상태입니다. 감정가 일억 칠천사백이었는데, 일억 칠천사백이었는데 지금 삼 차까지 와 있습니다. 삼 차까지 한번 변경을 했고, 자, 남구에 있는 아파트인데 어떻게 삼 차까지 갈 수가 있느냐? 자, 그것도 여기는 아마 삼십 퍼센트 유찰된 겁니다. 여기는 네. 백 퍼센트, 이 차에 칠십 퍼센트, 그리고 바로 사십구 퍼센트. 자, 이렇게까지 유찰될 수 있느냐? 그 이유는, 자, 여기 지도 보시면 압니다. 지도. 어, 여기 지도 보시면, 자, 여기 울산광역시청, 자, 중심으로 여기 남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남구. 그럼 여기는, 어, 장생포동과, 어, 뭐 매암동 이런 쪽은 주로 보면 산업시설들이 좀 있습니다. 어, 여기 울산 석유화학공단, 즉 남구에 포함은 하고 있지만 어떤 이런 공단 지역의 아주 일부, 일부 있는 주거 가능한 지역에 개발된 아파트, 즉 거리는 굉장히 떨어져 있고 그 중간에는 어떤 산업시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남구의, 특, 남구의 특징인 어, 편리한 주거시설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하는, 차라리 이 동구의 이 산업시설에 관련된 종사자들이 어, 주거하는 이 동구의 지금 현재 상태가 좋지 않은 가격 하락이 많이 이루어진 이 울산 동구 아파트 시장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 즉 행정구역으로서 그 지역을 분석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어, 이 시장에 영향을 주는 시장을, 이 시장을 분석해서 이것을 여기에 대입해서 예상낙찰가를 분석하는 뭐 그런 아파트다. 문건 접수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울산 등기소 등기필증 제출. 자, 경매 절차가 진행되는데 보면 어, 낙찰 이후에도 영향을 미칠 법한 이해관계자의 흔적. 자, 보시면 없습니다. 예, 한번 살펴보시면 이 전체에 어, 뭐 점유자라든지 뭐 유치권자라든지 이런 복잡한 어, 낙찰 이후에도 영향을 미칠 법한 이해관계자의 흔적은 없습니다. 점유관계. 자, 누가 점유하고 있는가 보시겠습니다. 자, 본건 부동산 폐문 부재로 어, 조사 불가능하였다. 주민센터 전입세대 어, 열람을 해보니까 현재 세대주 어, 집주인입니다. 집주인과 그 세대원 한 명이 등재되어 있다. 주인이 어, 거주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주인이 아니라 어, 김누구누구는 채무자입니다. 아, 주, 소유자는 최, 그리고 채무자는 김누구누구. 이 사람이 전입돼 있더라. 자, 보니까 이천십오 년에 이 집을 샀고, 그리고 사는 날 대출을 받았습니다. 대출 받아서 집 사잖아요. 그때 샀습니다. 어떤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서 잔금을 치고 이 집을 샀겠죠. 그리고 삼 년 뒤에 본격적으로 이제 압류, 가압류, 가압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 최선순위 근저당이 말소 기준이 되고, 이 날짜 이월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삼 일 이 이후에 있는 모든 등기는 다 소멸. 점유자는 채무자. 그렇죠. 보겠습니다. 낙찰받으면 인수하게 될 부담, 등기사항에 인수할 거 없었습니다. 관리비 연체 가능성 있습니다. 왜냐하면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세대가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 상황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가압류, 압류가 굉장히 많죠. 자, 이런 사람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비 연체 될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이 어, 명도 비용을 뛰어넘는 과다한 금액인가 아닌가 정도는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미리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공과금은 관리비에 포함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누가 거주하고 있는가? 어, 임차인 관련해서 조사해보니까 임차인은 없고 점유자는 채무자 세대더라. 채무자, 채무자 세대는 인도명령이 가능하다. 자, 소유자 세대가 살고 있을 수도 있죠. 또는 이 소유자와 채무자는 가족, 가족, 가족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자, 명도 대상자는 소유자와 채무자. 자, 이 두 세대 같은 세대일 수도 있습니다. 잔금 납부 일에서 약 삼 개월 정도 소요될 것이고, 강제집행을 한다면 삼백에서 약 사백 정도. 그래서 삼백만 원 이하에서 협의해서 이사비용을 주고 내보낼 것을 권장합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하다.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이 하나 있습니다. 일억 육천오백에 호가하고 있고 중층이고 같은 매물이라고 저는 봅니다. 일억 육천오백. 자, 그건 호가일 뿐입니다. 거래 사례를 보니까 이천이십 년 이월에 하나 있더라. 일억 오천삼백. 호가는 육천오백. 그러나 실제 거래는 오천만 원, 일억 오천삼백 정도. 실거래가 어, 작년 거 보겠습니다. 올해 와서 하나 거래가 됐다. 일억 오천. 그럼 작년에는 거래 사례가 어, 이거보다 좀 큰 게 있었습니다. 일억 팔천구백. 그리고 어, 십팔 년도에 있었습니다. 동평행대가 일억 육천. 즉 이천십팔 년도에는 현재 호가 정도의 거래가 가능했다. 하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십구 년도에 와서는 하나도 없고 <coughs> 십구 년도에 와서 일억 오천삼백. 자, 요 정보밖에 없습니다. 현재 매도 시장에서 호가는 일억 육천오백. 그런데 두 번이나 유찰돼서 뭐 팔천만 원대까지 떨어집니다. 감정가는 일억 칠천사백. 거래 가능 금액은, 어, 저는 일억 육천오백은 힘들고, 어, 현재 거래된 게 일억 오천삼백이니까 최대 일억 오천까지는 뭐 거래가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더 내려가겠죠. 깎겠죠. 당연히 깎겠죠. 일억 사천에서 한 일억 오천 정도 사이가 거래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 최저가는 또 너무 낮잖아요. 예, 그래서 얼마 정도에 낙찰될까를 분석해 보려고 하니까 그 매암동과, 어, 그 일, 장생포동 그 일대에는 낙찰 사례 자체가 없습니다. 이유는 아파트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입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과 가장 유사한 가격대도 비슷하고 주거 성격도 비슷하고, 어, 수요자층이 겹치고, 어, 시장에서 비슷한 판단을 받아볼 수 있는 아파트 시장은 동구로 가야 된다. 방어동, 가장 가까운 방어동. 자, 이쪽에 물건 낙찰 사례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 이 중에 비슷한 물건을 뽑아봤습니다. 이 물건을 시장에 던졌을 때, 경매 시장에 던졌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가장 비슷한 반응을 보일 법한 유사한 물건은 동구 방어동에 있더라. 한빛 하이빌과 문현, 신현, 다솜. 자, 공사 년도, 공삼 년도, 공공 년도 건축했고 전용 면적 이십사 점 오 평과 이십오 점 오 평, 칠 층과 육 층, 남서향, 남동향 뭐 모두 이 차에 낙찰됐습니다. 즉 일 차, 이 차, 삼 차 사십구 퍼센트. 여기까지는 안 간다는 거죠. 자, 이 칠십 퍼센트 가격에 다 낙찰이 된다. 그때 경쟁률은 사 대 일, 십 대 일. 사 대 일과 십 대 일의 경쟁률은 실수요자는 반드시 있는, 어, 수요는 어느 정도 힘이 세든 약하든 수요자의 시-, 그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 어, 시장이다 정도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즉 칠십 퍼센트까지만 가면 경기가 좋든 나쁘든 수요자는 움직일 수 있는 가격대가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물건은 여기까지 내려갔다. 즉 감정이 시세 반영을 전혀 못하고 있을 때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죠. 감정가 이러할 때, 자, 거래 가능 금액은 이랬고 낙찰가는 이렇게 기록이 되었다. 자, 거래 가능 금액 대비 팔십육, 팔십구. 확실히, 어, 인기 있는, 어, 인근 대도시의 낙찰가율에 비하면 십 퍼센트 정도 낮습니다. 자, 이거 한양 아이클래스 하한가 일억 사천 적용을 해보면 일억 이천삼백. 이미 이 금액이, 어, 이 차 금액을 넘을 겁니다. 아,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미 이 금액이 이 차 가격을 넘는다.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그런가? 어, 많이 내려왔네요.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일억 이천삼백. 자, 감정가 일억 칠천사백. 그리고 이 차 가격이 일억 이천백팔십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하한가를 적용해도 일억 이천삼백이 나왔습니다. 이 감정은 너무 높았고, 어, 일억 이천백팔십에 매입하는 것은 뭔가 어중간한 눈치작전, 그리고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희망적이지도 않다. 경기는 좋지 않다. 등등의 이유로 이 가격을 그냥 건너뛴 겁니다. 그래서 너무 낮은 가격이 되었고, 현재 관심도는 굉장히 높고 지역 부동산 시장의 어떤 상태에 비해서는 관심도는 굉장히 높고 물건 자체의 어떤 그 최저가는 너무 낮다. 아, 이 차 가격은 넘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게 한 번에 안 내려와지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하한가 적용된 가격은 일억 이천삼백 정도에 되겠다. 그리고 상한가 적용하면 일억 삼천까지도 올라간다. 아, 한 천만 원 더 써야 될 수도 있다. 꼭 필요한 사람이라면 뭐 그렇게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상 비용표, 자, 중간 정도 가격 일억 이천오백 적용해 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 쓰면 가능성이 가장 높겠죠. 취득세, 그리고 국민주택 채권, 어, 등기비용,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이사비용. 자, 명도비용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채무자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경쟁 입찰에서 매수한다는 것. 자, 그것은 다른 사람의 생각, 그 머릿속에 든 생각을 분석해야만 가능하다. 자, 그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